가수 이찬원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찬스의 이찬원입니다. 이번 뉴스는 이찬원이 부모님 카페에 투자하는 충격적인 금액, 개업 날에만 해도 수천만 원의 매출액 거두었다. 이찬원 부모님의 그런 돈을 모두 이런 놀랍게 하는 일에 쓴다. 이찬원의 반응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미스터 트롯 가수 이찬원의 부모가 12일 대구 달성군 옥포 기세리 송해공원 초입에 카페를 개점했다. 상호는 카페 찬스로 찬원씨의 팬카페 명칭을 따서 지었다. 그동안 찬원씨 부모는 대구 성서에서 막창집을 운영해오다 폐업하고 다시 1년여 만에 카페를 열었다. 찬원씨 부모가 카페 문을 열었다는 소문이 팬카페를 통해 퍼지자 개점 첫날부터 전국에서 수백 명의 팬들이 몰려와 성황을 이뤘다. 특히 정동원, 장민호 등 미스터트롯 동료들이 보낸 화환들로 가득 차는 등 카페 개점 축하 분위기가 물씬 풍겼다. 찬원씨의 팬카페 회원 박누리 씨는 우리나라 최고령 국민 MC로 통하는 송해 씨의 이름을 딴 송해공원에서 평소 좋아하는 찬원 씨의 부모가 송해공원에서 카페를 열었다는 얘기를 듣고 찾아왔다고 말했다. 아버지 이영근 씨는 지난해 한국관광공사의 전국 언택트 관광지 100선에 오른 송해공원의 아들의 팬카페 이름을 딴 카페를 열게 돼 기쁘다며 송해공원에 오시는 길에 카페에 들러서 따뜻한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기면 좋을 것이라고 했다. 찬원 씨는 대구에서 선원초교, 성북중 병원고를 나왔고 영남대를 다니다 지난해 가요 경연대회 미스터 트롯에서 3위로 입상한 이후 현재 유명 가수로 활동하고 있다. 이찬원 매니저로부터 얻은 소식통에 따르면 이찬원이 부모님 카페를 개업하기 위해 부모님께 3억 원을 드렸다. 개업 날에만 해도 수천만 원의 매출액 거두었다는 것으로 알려졌다. 부모님은 매출액 한몫 떼어주어 이찬원 좋아하는 봉사활동에 기여하기로 했다. 한편 가수 이찬원이 3위, 4위를 차지했다. 지난 12일 한국 유튜브 음악 차트 및 통계에 따르면 이찬원이 핫이슈 차트에서 3위, 4위를 차지했다. 핫이슈 차트는 출시되자마자 인기를 끈 새로운 뮤직비디오의 순위를 매기는 차트이지만 음악이 메인인 영상도 포함된다. 3위는 지난 9일 이찬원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된 부초 같은 인생 영상이 차지했다. 4위는 지난 2일 이찬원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된 안 돼요, 안 돼 영상이 차지했다.
한편 이찬원은 사랑의 콜센타, 뽕숭아학당, 플레이리스트에 출연하고 있으며 예능, 광고, 드라마, 콘서트, 영화, 음악방송, 라디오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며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안녕하세요. 이찬원의 최신 뉴스 채널입니다. 이찬원의 최신 소식을 여러분께 요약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가수 이찬원, 함소원 관련 스캔들 공개. 더 심각한 건 함소원이 예술활동을 중단해야 한다는 거의에 어떻게 된 거죠? 스캔들 무엇일까요? 가수 이찬원은 가수 함소원의 소속사가 파트너와의 계약을 위반했다는 사실이 특히 심각한 스캔들에 대해 밝혔습니다. 파트너에서는 서울경찰과 검찰, 가수 함소원의 소속사 고발장을 냈습니다. 이 사건은 검찰에 의해 확인되었고 협력사의 소송이 있을 것이 확실시 되었습니다. 가수 영탁 이찬원, 그리고 다른 멤버들에게도 영향을 미치나요? 가수 정동원 관계자는 가수 이찬원과 나머지 멤버들의 일정 변경에 대해서는 아직 아무런 공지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찬원의 개인 매니저는 기자들에게 이찬원이 별로 영향을 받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다. 함소원 관련 광고 계약만 삭감. 하지만 상대방에 의해 소송이 제기되면 서울지방법원에 가서 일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현재 이찬원과 탑6 멤버들과 팬들은 가수 영탁을 걱정하고 있고 가수 이찬원이 소속사의 일방적 계약 파기 사건의 피해자일 뿐이라고 생각한다. 어떻게 된 거죠? 가수 이찬원의 소속사 대표가 사기 혐의로 피소된 가운데 이를 반박했다. 지난 12일 공연기획사 디온 커뮤니케이션은 밀라그로 대표 이중섭 씨를 서울 서초경찰서에 사기 혐의로 고소했다. 더불어 서울 동부지방법원에는 승소를 접수했다. 디온컴은 이중섭 씨가 이찬원 콘서트와 관련한 우선협상권을 고해 지난해 2억 3천만 원을 투자했으나 이후 일방적으로 계약 무효 의사를 밝혀왔다고 주장했다. 이와 관련해 이찬원의 소속사 밀라그로는 회사와 공연에 대한 우선 협상 논의를 했던 것은 사실이다. 그러나 여러 이유로 업무를 진행하지 않기로 결정하고 디온컴과 협의했던 업무를 상황을 설명했다. 이어 지급받았던 금원 전액을 반환하였으며 디온컴으로부터 변제 확인서도 업무 과정은 디온컴과 작성한 계약서를 덧붙였다. 특히 일방적인 잘못된 주장에 대해서 강력하게 법적 대응을 통하여 사실을 밝힐 강경 대응을 예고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동원 팬들 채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뉴스는 여기에서 끝납니다. 두 번째 뉴스를 시청하도록 초대됩니다. 반갑습니다. 어제 사랑의 콜센타 다들 재미있게 보셨나요? 사실 지금까지 TV조선 측에서 미스터트롯 탑6와 미스티 멤버들을 소위 과도하게 엮는 모습에 대한 시청자들의 비판의 목소리를 여러 번 전달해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이미 충분히 여러 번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은 이 문제에 대해 언급할 일이 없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어제 사람이 콜센터를 지켜보면서 도저히 이야기를만 하고 넘어갈 수는 없다고 느꼈습니다. 이미 어제 방송인 사람이 콜센타 46회 방송이 시작되기 전부터 많은 시청자분들은 해도 너무한다, 참을 때까지 참아줬는데 7. 이젠 못 참겠다 등등 정말 감도 높은 불만의 목소리를 내셨습니다. 방송이 나가고 나서도 TV조선의 배신감에 너무 화가 난다 라는 말씀들을 하시며 이번 사태에 대한 비판이 멈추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체 많은 시청자분들이 이렇게까지 화가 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늘에서는 이번 사태가 일어나게 된 근본적인 이유와 많은 분들이 이렇게 분노할 수밖에 없었던 과거부터 지금까지의 과정을 정리하여 청포도분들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청포도분들 오늘도 각설하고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잠시 후 상황이 이렇게까지 악화되게 된 모든 과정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릴 건데요. 일단 이번 사태에 대해 먼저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미스터트롯 탑6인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가 이끌어가는 사랑이 콜센터라는 프로그램은 그동안 시즌1과 시즌2로 나뉘어서 방송이 되어 왔습니다. 시즌1에서는 콜센터 컨셉으로 전화로 사연 신청을 받은 후 트롯맨들이 지역과 번호를 골라서 뽑힌 신청자들에게 전화를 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그 후 새 단장을 한 시즌2는 443 20호 컨셉으로 전화가 아닌 손편지로 사연을 받고 미스터트롯 탑 멤버들 개개인이 본인에게 온 사연을 골라서 전화를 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실제로 시즌2가 첫 방송을 본 많은 시청자들은 신선하고 더 재밌어졌다, 내지는 오랜만에 게스트 없이 트롯맨들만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다 라는 반응을 보이기도 할 정도로 443 20호로 개편한 첫 방송은 성공적인 출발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된 영문인지 그 첫 방송을 끝으로 사람이 콜센터 443 20호는 더 이상 방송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443 20호로 개편을 하고 방송 시작 전 사연을 받은 것은 이번이라는 점입니다. 첫 번째 주제인 사생대회는 시청자들이 직접 그린 그림과 편지를 받은 후 앞서 말씀드린 대로 첫 방송이 나갔습니다. 그러나 제작진들은 문학의 밤이란 두 번째 주제로 시청자들이 직접 쓴 수많은 문학 작품
단독 이찬원 부모의